이십사 분이요? 저 내방역 좀 잠시 여러분들 <laughs> 잠깐만 게을로 잡고 옵시다. 게을로는 잡자. 자, 잡으러 가자. 이거 그건 잡아야 된다. 그놈은 잡아야 한다. 그놈은 잡아야 하느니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니라. 자, 내방역 어디야? 내방역으로 갑니다. 이십사 분 남았다고요? 잠깐만요. 영상 편집하다가 이건 잡아야 돼. 어, 잠깐만. 아, 몰라. 쓰레빠 신고 가. 다시 들어와. 아, 하여튼 건너편 말씀하시는 겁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야, 게을로가 여러분들 일단은 오십 종에서 먼저 풀렸네요. 씨피가 어디까지 올라간다는지 모르겠지만 씨피가 정말 높은 놈이고, 그리고 그 본가에서는 게을로가 씨피가, 씨피 값이 높고 강력한 대신에 그 한 번 때리고 턴에 한 번 쉬고 요런 식으로 너프를 당한 놈이었는데, 자, 지금 지금 포켓몬 구에서는 기본 스킬이 이피에스는 있지만 디피에스는 없는 걸로 그렇게 정리가 되었어요. 이 말인 즉슨 평타를 때리면 톡톡톡 때리면 딜은 안 들어가지만 그 차징기 충전 스킬에 그 게이지는 올라가고 충전 스킬로만 딜을 넣을 수 있게 그렇게 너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뽀쪽이는 지금 내방역에 뜬 게을로를 잡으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어, 좀 급하게 나왔는데요. 어, 저 지금 pokemongo 하고 있다. 야, 어린 친구들 삼 세대 나온 거 알고 있나 보네. 짜식. 짜식, 크게 될 놈이야. 어, 속살몬이다. <laughs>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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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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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지게 좋은. 자, 시청자분 벌써 와있네요. 자, 일단은 게을로의 모습입니다. 오케이. 오지게 엎드려 있구만. 자, 그렇다면 포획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완전 귀여운데? 안녕하세요, 속살님. 덕분에 잡겠습니다. 이게 씨피가, 잠깐만 일단 잡아보자. 자, 요거 한번 또 에이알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이, 커야와라. 음, 음, 얘는 움직이긴 하니, 형들?
나 십 분째 보고 있는데 안 움직이네.
십 분째 보고 있는데 안 움직여요?
미친놈이야.
아, 자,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게을로 사진 좀 찍고 가게. 어우, 귀엽잖아. 이것도 찍어야지, 찍어줘야지. 자, 게을로 움직여봐, 한번. 얘 십 분 동안 봤는데 안 움직인다고요? 아까 머리 글적글적한 거 본 거 같은데?
못 본 것 같아.
<laughs> 얘가 진짜 게을러가지고 아예 안 움직인대요.
내가 못 본 걸 수도 있어.
공격도 안 해. <laughs> 점프도 안 뛰어. 야, 진짜. 와, 고증 오졌다. 어, 나무, 나무지기가 아니지. 나무는, 어, 오, 움직였어.
안 하고, 오, 한 번 더 걸고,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주 부리, 부지런해, 여러분들. 공격도 안 하고 도망도 안 가요? 자, 그렇다면 이제 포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야, 요거는 여러분들, 아, 라츠 써야 돼. 야, 머리 긁어줬어. 오, 고마워. 자, 황금으로 갑니다. 잡아야 하느니라. 잡아야 하느니라. 공격 안 해. 아, 얘는 안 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laughs> 어, 들리죠? 자, 만약에, 예, 오케이. 자, 봅시다. 다다단, 호도도돈, 도도도돈, 도돈, 도돈, 도돈. 진화를 시키고 싶은데, 일단 이십오 개에다가 백 개가 더 필요해. 그럼 백이십이 개가 필요한데, 진화를 한번 가 마라, 이거. <laughs> 여러분들. 자, 이상한 사탕을 쓰면 되긴 돼요. 요거를 진화해서 체육관에 써봐 마라. 일단, 일단 여러분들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 개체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충 에이치피 뜨거워져. 어. 야, 게을로는 에이치피 뜨거워지면 다 된 거 아니냐? 저는 일단 요 여러분들 요거는 뭐 여러분들 에이치피 빨이면 되지 않냐? 그래 그래 이거 여러분들 요 게을로 이상한 사탕 투자 가서 한번 체육관에도 올려보고 체육관에도 써보고 과연 공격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한번 하품이라는 거는 어떤 스킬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일단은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가지야! 자리야! 다들 어서오세요. 자리하시고, 자리하시고. 자, 일단은 하품이, 하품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스킬이었는데요. 요거 참 궁금하구만. 삼 세대 새벽 네 시 사십 분부터 나왔습니다. 요거 참 궁금, 궁금하구만. 오케이. 다들 어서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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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를 어디다가 해야지 깔끔했다고 소문이 날라나. 여기다가 하면 잠깐 소문이 날라나? 오케이, 여기다 해줘. 자, 깔끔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요놈 진화를 하기 위해서 이상한 사탕 바꿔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이, 방송이 왜 이렇게 튕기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자, 서버 최초, 국내 최초, 우주 최초, 게을로 진화 한번 가보는 시간을 음, 썰어볼게요. 어디 보자. 이상한 사탕아, 여기 있니? 자, 그 다음에 날짜순. 아, 귀여워, 게을로. 아, 따라야 귀여워라. 자, 이거 없어. 자, 도감 등록이죠, 여러분들? 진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가디야! 게을로를 진화하시겠습니까? 네. 아, 귀여워! 귀여워! 네, 서울에 두 번, 두 마리밖에 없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발바로. 오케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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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변, 역변 대장인데? 아.
아, 너무 너무 못생겼. 어우, 아, 왜 그래? 그냥 넌 누워있는 게 아름답다. <laughs> 가슴에 또 그건부터 뭐야? 아우, 어, 극혐이니까 빨리, 어우. 어우, 어우, 자, 발바로인데, 여러분들 스킬 확인이요? 어차피 진화할 건데, 어우, 어우, 자, 땅 고르기, 할퀴기. <laughs> 갑자기 승깔이 여러분들 개코원숭이처럼 더러워졌는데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진화 갈겨. 안 되겠다. 어우, 꼴보기 싫어. 자, 백 개 바꿔볼게요. 진화 갈겨 볼게요. 발바로에서 게을킹으로 바로, 바로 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쓰리, 투, 원, 가디야 스타트! 자, 보자고요. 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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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화할 때 이, 어, 이 설렘 정말 간만이구만. 야, 서버 최초 게을킹 게을킹. <laughs> 야, 그래도 지금 시청자가 육백칠십 명인데 좀 일어나서 좀 바, 인사를 좀 해라. 어? <laughs> 야, 뒷모습, 야, 여러분들 등딱지 납작한 거 봐요. 맨날 누워만 있어가지고 뒤통수가 오지게 납작해버리죠? <laughs> 뒷머리 눌린 것 봐. <laughs> 아, 고기천사 미애님 하나 감사드립니다. 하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요거 체육관에 한번 써봐. 오케이. 어, 삼십 렙도 아닌데 여러분들 씨피가 삼천사백이에요. 자, 스킬은 어, 하품 파광 나이스. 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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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파. 자, 하품은 여러분들 딜이 없는 스킬, 파광은 딜이 들어가죠. 여러분들 그래도 파광이 맨날 무시당하는데 그래도 딜은 괜찮은 스킬이거든요. 자, 요 친구는 하품 딜은 안 들어가지만 충전 스킬이 여러분들 이피에스는 차는데 요거 그럼 체육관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십칠 레벨 게을킹이에요. 에이치피는 백구십구. 오케이. 자, 가보자. 아이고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어떻게 생겼니? 자, 하품은 딜이 없는 스킬. 충전 스킬만 충전해주는 스킬이에요, 여러분들. 하품은. 어우, 씨. 아우, 진짜 딜 안 들어가고 있네, 여러분들. 어, 딜 안 들어가나 보이죠? 오, 근데 야, 이피에스는 괜찮은데? 푹푹 들어가네, 여러분들. 어우. 자, 일단 파광, 쓱, 무빙하는 거 살짝 보여주고. 어, 무빙할 때 날라다니는데? 뭐야, 뭐야. 염동력이야, 뭐야. 파광, 사. 대가리, 대가리, 음, 대가리, 음, 딜 안 들어가요. 음, 딜 안 들어가. 음, 음. <laughs> 소리 들려? 어, 어, 어. 하품 소리 들려요? 파광, 어, 어, 어. 야, 근데 이거 못 넣겠는데? 잠깐만. 자, 일단은 바꿔, 바꿔. 어우, 딜 안 들어가, 딜 안 들어가. 자, 일단은 요거는 이십칠밖에 안 되는 놈인데 여러분들 강력해 보입니다. Let's get it! 다시 보죠. 게을킹. 자, 하품 소리. 어, 어, <laughs> 어, 어, 자, 딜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조금씩은 들어가네. 아주 조금씩은 들어가네, 그래도. 박왕. 들어갔니? 오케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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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소리 귀엽다. 잘 가시길. 자, 망나뇽 한 번 더 까야겠구나. 주말만 포켓몬 안 올려주냐고 죄송해요. 할 게 있어가지고 그 앞에 자리를 차지하면은 애매해져서. 자, 체육관에서는 어떤 모습? 게을러서 안 나오나? 잠깐만, 너무, 너무 게을러도 너무 게을렀네. 아우, 정말 게으르시네요, 진짜. 안 나오는 줄 알았네. 겨 나오고 앉아있다. 응, 겨 나오고 앉아있어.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또 게을킹을, 우리의 게을킹을 체육관을 안 하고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서 다른 계정으로 접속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싸리 패버리자고. 가봅시다. 스타트! 게을킹. <laughs> 아, 커요. <laughs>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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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누구야, 저 딱구리. 아, 정말 너무하네. 아, 진짜 좀, 아, 좀, 좀, 아, 좀 영상 좀 만들자. 아, 뒤에서 뭐하니? 아우, 좀, 좀, 아, 좀 보자. 아, 나 이것도 뒤에서 또 누가 까고 있네요, 그새. 그새 또 뒤를 넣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 구리다가, 제발 거기서 빠져라, 좀. 구리다! 내 방송 보고 쫓아온 거 알겠어. 좋은데, 겁나 약한 줄 알았다고요? 아, 네가 거기서 왜 그래, 진짜, 형. 하...
그래, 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앞모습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봐봤는데요. 역시나 진행하기 힘드네요, 여러분들. 아, 인기 비제이의 삶이란. 하하. 또 제 방송을 보고 짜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에도 더 강화를 하고 풀강을 해서 체육관에서 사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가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